안녕하세요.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. 어, 올해 이제 마지막 그 메주콩 수확 작업을 하는데요. 어, 올해는 많이 늦었어요. 그 농기계 임대센터에서 콤바인을 임대해 달라는데 순서가 십이월 오일 육일밖에 안 돌아와가지고 전에 처음에 거는 수확을 하고 나중에는 수확을 못했어요. 그리고 오늘은 수확하기 전에 미리 이렇게 우리가 일명 가돌이라고 하는데, 어, 저 콤바인을 돌릴 수 있게 낫으로 이렇게 깎아 주거든요. 이렇게 깎아 주는 것도 어느 정도 그 요령이 있어요. 골도 있고 하니까 깎는 거 짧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, 내일 마지막 콩 터는 거 그것도 한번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낫으로 이렇게 다 잘라서 어, 어떤 식으로 쌓게 되냐면은 콤바인이 두 골씩 들어가기 때문에 두 골 옆에 세 골 단위로 세 골에는 이렇게 콩을 자른 걸 이렇게 쌓아 놓고요. 그리고 세 골 단위로 이렇게 쌓습니다. 어, 이 밭은 한 구백 평 되는 밭인데 옥수수하고 후작으로 심었어요. 옥수수 대가 이렇게 다 있죠. 옥수수 후작으로 심었는데 그런 대로 잘 된 것 같아요. 기계가 늦게 들어와서 비록 내일 수확은 하지만은 내일 수확하는 거는 그 톤백에 큰 백에 담아 가지고 그 계약재배 했기 때문에 농협에 들어가게 됩니다. 근데 지금은 비닐이 얼어서 비닐 제거를 못해서 큰 걱정이네요. 오늘은 이쪽에 가돌이 하는 거, 낫으로 이렇게 콤바인 돌릴 수 있는 자리 하는 거, 어, 짧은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. 내일은 콤바인으로 한겨울에 콩 터는 거, 콩 수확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